사주 과외 선생이야. 자, 오늘은 원숭이 쥐띠, 용띠의 25년 1월 띠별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거든. 자, 원숭이 쥐띠, 용띠는 12지지로 보면 신, 자, 진이 돼. 25년 1월은 정축월이 되고, 기간적으로는 1월 6일부터 2월 3일까지가 정축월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할게. 일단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공통적으로 일단 내가 노력을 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시험, 계약 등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내가 안정감, 편안함을 추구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는 사람은 뭐 명예가 올라갈 일이 있고, 뭐 그러니까 승진이나 뭐 자리 이동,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뭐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은 뭐 새로운 사업 계획을 하거나 뭔가 내가 그 영업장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부동산 같은 거를 계약할 수도 있고, 뭔가 송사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들은 뭐 내가 거기서 뭐 소송 뭐 그런 거 내가 이길 수도 있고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어쨌든 이때는 노력을 하면 성공이다. 땀을 흘리면 그 대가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다. 그지? 그 다음에 고난과 뭐 좀 내가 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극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일시적으로 힘들지만 잘 대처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일간별로 25년 1월 운세를 설명을 하자면, 일단 갑을일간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다 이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돈 버는 환경도 불편하게 버는 게 아니라 편안한 상태에서 돈을 버는 것을 좋아한다. 그렇게 이해해도 좋을 것 같아. 근데 대신 재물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게 큰 돈은 아니다 이거지. 어떻게? 그냥 적당한 수준으로. 아, 본인도 그렇게 큰 돈을 벌고 싶은 마음도 없어. 그냥 아, 적당한 요 정도 돈만 벌면 좋겠다. 딱 그 정도 수준으로 돈이 들어온다. 그지? 그러니까 약간 여유가 있는 재물 상태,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다. 그지? 근데 대신 타인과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고. 자, 그리고 병정화일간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일을 벌리거나 그 다음에 편리함을 추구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새로운 일을 할 때 어떻게 안정적인 일을 하는 거지 뭔가 내가 리스크가 있는 일을 하는 건 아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하는 행동을 최대한 어떻게 편리하게 개선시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거지. 불편하게 뭐 돈 더 줄 테니까 이것 좀 해주세요 그러는데 그게 불편한 일이야. 그러면 절대 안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무기토일간 같은 경우에는 정축월에 축토가 겁재잖아. 비견 겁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경쟁자가 있기는 있는 거야. 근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랑 경쟁을 한다 안 한다? 그래서 경쟁을 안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대립도 안 하고 그냥 웬만하면 그냥 서로 이익 같은 것도 양보하고 내가 좀 한 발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그냥 타협하고 협상한다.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 그지? 그러니까 실제로 뭔가 경쟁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면 나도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경신금 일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투자 같은 걸 하더라도 그냥 여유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고, 내가 이거로 뭐 단기간에 뭐 성과를 내는 투자 그런 거는 어울리지 않고, 그지? 장기적으로 리스크가 없는 그런 것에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건 괜찮다. 그 다음에 이 축토가 경신금 일간한테는 인수잖아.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데 내가 이게 생업을 위한 공부는 아니라 이거지. 그러니까 내가 뭐 취미생활로 공부를 하거나 평상시에 관심이 있었던 거를 공부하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임계수 일간 같은 경우에는 이 축토가 관성이잖아. 관성이니까 뭐야? 내가 뭔가 직장이나 직장인 같은 경우는 뭐 직장, 회사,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은 거래처, 이런 것들과 어떻게 관계가 편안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직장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복지부동, 무사안일, 적단주의. 그냥 일을 벌리기보다는 그냥 이번 달에는 그냥 잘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고 기존 일들을 그냥 마무리하고 그냥 현상 유지 그런 거에 목표를 둔다. 그지? 그 다음에 남들 서포트한다, 뒷받침한다. 그 정도 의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뭔가 거래처 같은 관계가 중요한 사업자 같은 경우에도 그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안정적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임계수일간 같은 경우는 특히 승진이나 좋은 자리로 가는 영전 이런 거를 기대해 볼 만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자, 원숭이, 쥐띠, 용띠, 그러니까 12지지로 신자진의 25년 1월 띠별 운세를 알아봤거든. 다음번에는 이제 25년 2월 띠별 운세를 내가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할게. 혹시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할게. 그러면 다음에 보자. 잘 있어.